안대장입니다. 아휴, 집에 있기도 너무 그렇고 잠깐 나왔는데 정말 이런, 이런 view입니다. 이런 view. 잠깐 나와서 머리도 좀 식히고 라면 하나 끓여 먹고 일을 좀 하려고 나왔는데 이런 view라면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야, 정말 끝내주죠. 이래서 이 맛을 잊지 못해서 계속 개발하는 겁니다. 이렇게 지금 좌식으로 앉고 이 앉은 상태에서 누워서 계속 지금 저는 뭐 일, 일 정리도 하고 머리 정리도 하고 어, 책도 뭐 나름 좀 보고 그러고 있는데 이거를 혼자 즐기기 아까워서 이렇게 남깁니다. 앞에는 지금 물이 좀 많이 불었네요. 장마가 이제 시작됐으니까. 오늘 반짝 이렇게 해가 나가지고 잠깐 나왔는데 너무 좋습니다. 아, 해지기 전까지 있다가 아, 라면 하나 끓여 먹고 선선해졌을 쯤에 이제 돌아가려고 합니다. 이걸 어떻게 같이 나눌 방법이 없네요. 이 좋은, 좋은 걸. 너무너무 좋습니다. 정말 기가 막히지 않습니까, 이거? 이렇게 이런 데서 공부했으면 어렸을 때 서울대가 뭡니까? 하버드 박사까지 했을 텐데. 이제 살 날이 더 안 남았는데 여기서 이렇게 일을 하며 그래도 이렇게 일하는 게 얼마나 행복한지 모르겠습니다. 진짜 너무 너무 이건 말로 할 수가 없습니다. 바로 앞에가 하, 이런 풍경 앞에서 내가 공부를 하고 있다니, 아 공부가 아니고 <laughs> 이런 풍경 앞에서 스케줄 정리를 하고 있으니 참 머리도 맑아지고, 야, 이걸 보는데 술이 보통 땡길 텐데 아우 술도 안 땡겨요. 야, 진짜 기가 막히지 않습니까? 이 view가? 아, 끝내준다 정말. 좌식으로 즐기는 트럭 캠퍼의 여유. 아, 정말 아직 이제 한참 만들고 있는 단계에서 제가 테스트하면서 이것저것 필드 테스트를 하면서 개발 중인 건데, 이번처럼 이렇게 제가 심혈을 기울여서 하는 적도 없었, 없었던 것 같지만 어, 이렇게 하면 정말 물건이 나올 것 같습니다. 야, 이게 참 보십시오. 지금 벙커 위에 올라가지고 앉아 있는데 일반 집이라고 쳐도 이런 view가 있어요. 이게 이게 정말 집 같아 정말. 저걸 보면서 제가 지금 일을 하고 있는데 이렇게 아늑하고 좋으니까 그냥 여기서 살고 싶은 거예요. 맨날 회사 사무실보다 여기서 일하고 싶고, 이 기분을, 이 느낌을 같이 한번 느껴봤으면 좋겠어요. 너무 기가 막히게 좋아가지고 많은 기대 해주시고 저도 더 열심히 최선을 다해서 완료를 해보겠습니다. 끝내주네요. 새로운 한 주를 다시 시작하기 위해서 재충전을 하시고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